안녕하세요. 공원처럼 편안함을 주는 파크과장 정형외과 전문의 박준호입니다. 어깨 통증은 일반적으로 크게 어깨 관절을 이루는 관절막, 뼈, 힘줄의 원인 때문에 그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절막으로 인해 발생하는 오십견, 힘줄의 이상으로 발생하는 회전근개 질환 또는 석회성 힘줄염, 그리고 뼈가 퇴행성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관절염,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십견은 어깨 관절막이 부드럽지 않고 단단하게 굳어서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아프나 어깨를 돌리거나 뻗거나 움직이게 되면 아픈 그런 질환을 오십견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을 보면 주로 밤에 잘 때 더 심해지며 운전을 하다가 뒤에 좌석에 있는 물건을 꺼내거나 하는 동작, 위에 있는 거를 꺼내거나 바닥에 손을 이렇게 뻗거나 하는 동작에서 통증이 발생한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오십견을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거울을 보면서 천천히 위로 팔꿈치를 펴고 쭉 올려보세요. 만약에 이 팔꿈치가 귀까지 넘어온다면 당신은 오십견이 아닙니다. 하지만 올릴 때 통증이 있고 귀까지 못 간다 하면 오십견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검사입니다. 알통을 만들어서 이제 옆으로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렸을 때 돌아간다 하면 오십견이 아니고 덜 돌아간다 또는 반대쪽에 비해서 안 돌아간다, 돌릴 때 아프다 하시면 오십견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검사를 했을 때 통증이 동반된다면 오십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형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십견으로 어깨가 굳는 이유는 크게 염증에 의해서, 석회에 의해서 또는 힘줄 파열의 원인을 들 수 있습니다. 오십견은 이런 세 가지 원인 때문에 결국은 어깨가 굳어서 아픈 거니까 이 굳은 것을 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 약이나 주사를 맞는 걸로 절대 오십견을 나을 수 없습니다. 꼭 운동을 하세요 라고 매 진료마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십견인데 타 병원에서 주사만 몇 번 맞고 좋아졌다가 또 아파지고 좋아졌다가 아파지고 오는 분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오십견이지만 아무도 이분들에게 운동을 해서 풀어라는 이야기를 안 해줬기 때문에 주사 맞을 때만 일시적으로 좋아지고 아파지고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므로 오십견이 진단받으신 분들은 꼭꼭 운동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하는 거는 정말 힘듭니다. 맞습니다. 많이 아프고 힘든 과정입니다. 환자분들께 운동 과정을 이제 알려드리고 설명드리면 어떻게 이렇게 아픈데 움직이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약물치료와 주사치료를 병행해 가면서 일주일에 단 한 번, 총 2번이나 3번 정도 주사치료를 하면서 같이 운동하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되면 보통 한 달 이내에 오십견이 많이 회복됩니다. 하지만 너무 오십견이 심해서 운동하기가 힘드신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굳은 관절막을 수술로 풀어주는 시술을 설명드리기도 합니다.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수술이 위험하거나 힘들지는 않고 마취해서 2박 3일 정도 입원해가지고 퇴원할 수 있고 수술한 직후부터 안 올라가던 팔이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빨리 오십견을 낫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어깨에 있는 힘줄을 회전근개라고 합니다. 회전을 담당하는 힘줄이다. 이렇게 해서 회전근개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회전근개 질환은 이런 어깨에 있는 힘줄에 염증이 있거나 끊어지는 병을 회전근개 질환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석회성 힘줄염은 힘줄이 끊어지거나 한 게 아니라 힘줄 사이에 칼슘 덩어리, 분필가루 같은 석회가 박혀서 통증을 유발하는 병입니다. 회전근개 질환과 석회성 힘줄염도 이제 오십견처럼 팔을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단 오십견의 경우에는 팔을 들어 올리기 시작할 때는 통증이 별로 없는데 어느 정도 이상 넘어가면 팔이 안 올라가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질환은 처음에 올리기 시작할 때라든지 힘을 줘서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있거나 힘이 빠지거나 한다면 오십견이 아닌 회전근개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즉 어깨 힘줄에 염증만 있는 경우에는 먹는 약이나 휴식, 주사 치료를 통해서 염증만 낫게 해줘도 잘 통증이 회복되고 일상생활이 불편함이 없어집니다. 단 힘줄이 끊어진 경우에는 힘줄이 저절로 붙지는 않습니다. 작은 파열 같은 경우에 특히나 힘줄과 힘줄 사이에 부분적으로만 끊어진 경우에는 초음파를 보고 여기에 주사를 줄 수도 있지만 힘줄이 완전 다 끊어진 경우에서는 수술 밖에는 이 힘줄을 붙이는 방법이 없습니다. 실제로 외래에서 보면 회전근개 파열인데 검사를 잘 안 해서 계속 주사만 맞고 있다가 힘줄 파열 크기가 점점 넓어져서 나중에 수술하지 못할 정도까지 돼서 오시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그렇기에 어깨에 통증이 계속되고 주사를 맞거나 하더라도 반복이 된다면 MRI나 초음파 같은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석회성 힘줄염은 앞에 어깨의 다른 질환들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회전근개 질환은 이제 염증이 생기거나 끊어지거나 하기 때문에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엔 좀 아팠다가 쉬면 나아지고 또 지나다가 아팠다가 쉬면 나아지고 이런 특징을 보이면 회전근개 염증이나 힘줄 파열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작은 운동 범위, 책상 위에서 하는 운동 범위는 별로 안 아픈데 들거나 뻗을 때 아프면 이거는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석회성 힘줄염은 이와 다릅니다. 오시는 분들이 갑자기 원인 없이 밤에 엄청 아프기 시작했고 아침까지 아프면서 너무 아파서 팔을 못 들어 올립니다. 어제까지 분명히 잘 들어 올렸던 그 팔을 말이죠. 반면에 이제 크기가 작고 석회가 오래된 경우에는 별로 아프지는 않지만 돌리거나 했을 때 주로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통증의 차이만으로 보더라도 석회성 힘줄염을 스스로 자가 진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석회성 힘줄염은 이렇게 아프지만 주사라던가 약물 치료만 잘하면 빠른 시일 내에 나을 수 있고 팔을 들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아프거나 심하다 하는 경우에는 참지 말고 빨리 병원에 가셔서 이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석회성 힘줄염은 이제 힘줄 속에 있는 석회 덩어리가 유발하는 통증을 없애는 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석회가 있더라도 모르고 지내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이 석회를 처음부터 뽑아낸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이 석회가 유발하는 통증만 잘 잡아준다면 대부분 이제 편히 지낼 수 있습니다. 단 이런 석회란 물질이 있으면 계속 이게 자극을 주면서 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충격파 치료로 이 석회를 잘게 부수는 이런 치료를 병행하면서 이제 석회의 재발을 줄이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래에서 이런 석회성 힘줄염 환자분들이 오시면 주사, 약물 치료를 통해서 처음에 염증을 확 줄여주고 그 이후에 이제 충격파 치료를 통해서 이 석회의 뾰족뾰족한 부분을 다듬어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면 이제 재발도 덜하고 이제 통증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충격파 치료를 하면 다들 너무 아프다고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아프지만 이런 충격이 가해져야 석회의 모난 부분들이 매끄럽게 다듬어져서 움직일 때 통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충격파 치료를 많이도 말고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그리고 4에서 8회 정도 꼭 받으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석회가 너무 커서 충격파로 다 깨기 힘들거나 아니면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만 있어도 통증이 생기고 약의 반응을 잘 안 하는 경우에서는 처음부터 수술로 통해서 석회를 드러내는 시술도 하기 때문에 석회성 힘줄염을 진단받았다면 병원을 방문해서 이 각각에 맞는 치료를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로 관절염은 퇴행성 질환이라서 갑자기 탁 아프거나 자고 일어났는데 아파서 못 움직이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오랜 세월 서서히 통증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참고 지내면서 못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에서 무릎 관절이 안 좋아서 무릎에 연골 주사를 맞다가 할 수 없어서 결국에는 인공관절을 수술을 시행받았다 하는 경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깨 관절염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는 약물이나 주사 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조절하지만 결국에 이제 뼈가 너무 많이 닳고 주사를 써도 반응이 없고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오래 못 간다 하면 어깨 인공관절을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무릎과는 달리 어깨 인공관절은 흔히 하는 수술은 아니어서 수술을 받으실 정도가 된다면 어깨 관절 전문의 진료를 받고 수술을 시행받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제 어깨 질환은 단지 엑스레이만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심해가지고 관절염까지 간 경우에만 겨우 보이고요. 일반적으로 오십견이나 석회성 힘줄염, 회전근개 파열 같은 이런 힘줄이나 관절막 같은 거는 엑스레이는 절대 안 보여서 초음파나 MRI가 필수입니다. 타 병원에서 엑스레이만 찍고 주사만 맞으면서 지냈던 환자분들이 계속 안 나아서 저희 병원에 오게 되면 환자분들 초음파나 MRI를 봤을 때 문제가 확실히 있고 주사를 맞으면서 시간을 끌기보다는 처음부터 수술을 하거나 다른 치료를 했으면 더 잘 낫고 빨리 나았을 건데 하는 아쉬움이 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물론 저 역시도 조금 아프거나 한두 번 아팠을 때는 약을 먹고 주사를 맞고 할 것 같은데요. 이상하게 이렇게 해도 통증이 지속되고 불편하다면 꼭 초음파나 MRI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깨가 아프다면 못 걷고 생활을 아예 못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루라도 팔을 안 쓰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생활이 많이 불편해집니다. 이런 어깨 질환을 잘 치료해가지고 환자분들이 매일매일 좀 더 낫고 편안한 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공원처럼 편안함을 주는 파크과장 정형외과 전문의 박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